같이 앉아야지. <laughs>
여기 앉고.
뭐? 어. 와, 순대를 주시네. 그러면 너 뭐 먹을 거야? 어, 나는 막창. 너는?
머리 먹어요.
머리?
아이씨.
<laughs> 이 새끼 이거. 아, 아 졸라 웃기네. 민석이가 낯을 가려서요. 네, 죄송합니다. 아, 이거를 순대를 막장에 찍어 먹네, 얘는. 여기다가.
아니, 저희 머리 하나랑 막창 하나 주세요.
음, 요거 하나. 어, 맛있겠다. 음. 초장에 찍어 먹는 거야. 초장이 되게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다 먹을 수 있겠냐? 민중 하나 시켜도? 민증아, 일단 민증 줘봐.
아, 민증 먼저
민증 줘봐. 응? 이거 맡기고 갈 건데 왜 그래요? 응?
그러지 말지.
<laughs> 네, 국물이 약간 콩나물국 같은데 느낌이? 그치? 음. 밥을 말아서
먹어.
아, 채팅이 안 보여 이제.
초장, 초장 안 먹지?
어?
초장 안 먹어.
먹어 먹어.
그래, 씨.
아, 민석이야, 민석이. 어, 민석보이. 아, 맨날 강정훈 민석이를 봐. 어.
잘 먹었습니다.
예, 예.
너무 맛있게 먹었어, 사장님.
아, 고맙습니다.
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가세요.
네. 여기 오면은 니네들 여기 광주 여기 말바우시장 오면 요로 꼭 와라. 어, 진짜 맛있다, 얘들아. 어, 자라봉국밥. 어, 찍고 가야지. 왜냐면 되게, 어, 순대도 되게 신선하고, 어, 굉장히 맛있어. 가자.